산이 아빠.
왜?
지금이라도 따님을 주셔서.
이름도 깜빡 잊어버렸어.
<laughs> 병훈이. 그리고 산이가 아니고 환이.
환이.
예. 우리 큰아들 이름은?
또 금방 알아서 잊어버렸어. 동철이.
<laughs>
이동철이.
이동철이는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네. <laughs> 이동철이는 처음 들어봐. 최종철이는 옛날에 우리 동네 살던 옆집, 지금 거기 보상 나서 없어진 집, 도로 나서 없어진 집은 종철인데 동철이는 처음 들어보네. <laughs> 생각 안 나지?
아이고, 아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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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뜨. 머리가 떠오르질 않네.
<laughs> 언니 딸은?
어?
언니 딸 이름은?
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면 돼.
혁이는 그냥 친구야. 네가 불편할까 봐 미리 말 안 했어.
야, 걔도 잊어버렸네.
오빠 아들 이름은?
그런 말 할 필요 없어, 나한테.
오빠 아들 이름, 선수 아들 이름.
너하고 이제 모르는 사이 될 거니까. 나하고 관련해서 아무 말도 하지만 마. 안 해줘.
선수 아들이 있다.
네가 좋아하는 사람이
어, 왜 그려? <laughs> 오빠 아들.
나 지금 너한테 화내고 있지 않은데.
오빠 아들.
화내고 있지.
그것도 잊어버렸어.
오빠 아들이 몇 명이요?
그러니까.
너 남자 있다며?
누가 그래?
대리 그치? 아버지가 지금 테레비에 신경 써서 그래요. 그치? 테레비에 신경 써서 막 재미나게 보다 보니까 갑자기 물어보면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.
그것도 나 불편해할까 봐.
그렇지? 응?
그 말 누구한테 들은 건데?
응.
며칠 사이에 생긴 일 많을 거고.
응.
그것도 나한테 말 안
싫어?